이슈가 뭐죠?
뉴스.
아, 이슈를 뉴스로 문제입니다.
사건? 문제.
문제. 문제죠. 우리나라 말로 그냥 이슈라고도 하고요. 아, 정확하게는 문제라는 뜻입니다. problem인데 사회적인 문제를 이슈라고 합니다. To hit or not to hit. 자, 때리느냐, 마느냐. 이런 내용이죠.
맞느냐라고요?
자, 응?
맞느냐예요.
때리느냐, 안, 마, 마느냐, 하지 않느냐. 어, hit or not to hit. 자, 때리느냐, 마느냐, 이게 문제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It is a global trend to ban physical punishing children in school. 그죠? 요즘은 어때요? 세계적으로 추세가, 추세가 학교에서, 학교에서 어떻게 해요?
높아요.
아이들을 육체적으로 때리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원래 안 때리지 않아요?
어?
학교에서 예전 때리도 안 때리지.
선생님 때까지만 해도 맞았습니다. 선생님 초등학교 다닐 때 엄청 많이 맞았고, 중학교 때도 맞았고요.
그러니까 안 맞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고등학교 때도 손바닥 다 맞았습니다. 엉덩이도 맞고.
숙제 안 하면 종아리 맞는다던데.
뭐, 빠따 맞고 다 했습니다. 선생님 때까지도. 자, countries like Sweden and New Zealand. 자, 뉴질랜드나 스웨덴 같은 나라들은 have even banned it. 심지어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Physical punishment. 자, 육체적인 벌, 아, 징벌, 육체적인 징벌. In the home, 집에서도 못 때리게 한다. 가정중에서도. Are you for or against this ban? Are you, 당신은 이, 이 금지에 대해서 against, 반대하십니까? 이 집에서 아이들 못 때리게 하는 거. Let's look at the pro and cons입니다. 이거 바로 찬반이랍니다. 찬반. 찬성 아니면 반대. 한번 봅시다.
솔직히 때려, 때려도는 되지 않아요?
선생님은 고등학교 때까지 애들 맞아야 된다고 생각해. 음, 선생님은 때리는 쪽이에요. 맞아야 된다고 생각해. 맞아. 그러니까 곰과 호랑이는 삼십 일 동안 마늘과 쑥을 먹고 사람이 되는데 사람은 그렇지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맞아야 돼. 고등학교 때까지. 여러분들 고등학교 때가 안 맞아도 상관없어요. 군대 가면 다 맞게 돼 있어요. 어, 고참들이 다 때릴 거예요.
아,
이렇게 주먹. 여러분들 막 얼굴 이렇게 부어서 휴가 나오고 막 그러시면 됩니다. 자, pro입니다. Pros. 찬성입니다. 찬성. 자, 찬성파 얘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When, when parents use force. 자, 부모님들이 힘을 사용하는, 사용하게 된다면 it teaches children that violence is not so bad. 자, 그것은 가르치게 되는 겁니다. 뭘 가르치게 되는 거예요? 아이들로 하여금 가르치게 되는 겁니다. 뭐냐? That violence. 폭력이 is not so bad. 나쁘지 않다라는 것을 아이들한테 가르치는 겁니다. And can be social 아, tolerate, tolerate, 아, tolerate, sorry about that. Tolerate입니다. 용인되는 거. 사회적으로도 이게 용인된다고 가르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해요?
전화인 것 같아.
오케이. Research shows that. 자, 연구가 보여주기를 many criminals, 많은 범죄자들은 were hit by their parents. 자, 어떻게 됐다고요? Hit by their parents. 그들의 부모님으로부터 폭력을 받은 겁니다. 그죠?
When, 언제? 근데 하필 언제냐? They were young. 그들이 어렸을 때에 대부분의 범죄자들은 부모님들에게 맞아, 맞은 경험이 있다는 겁니다. 자, this <laughs> indicates that. 이것이 어떻게 indicates니까 보여주는 거죠. 보여줍니다. 뭘 보여줘요? 보여줍니다. 이것을 보여준대. Children, 아이들은 who are spanked. Spanked 궁디팡팡. 어, 요즘 말로 궁디팡팡. 엉덩이를 맞는 겁니다. Spanked, spanked, spanked 이러면서 되게 모욕적이죠. 애들 엉덩이 이렇게 탁 까놓고 탁 때리잖아. 되게 치욕적이죠. 자, spanked are most likely to become violent late in life. 자, 아이들이 어떻게 돼요? 엉덩이를 맞, 맞게 되면 대부분 다 어떻게 된답니까? To become. 어, 이렇게 된대. Violent. 폭력적으로 됩니다. 나중에. 나중에 나이를 먹고 나서 폭력적으로 된답니다. 자, cons. 반대파입니다. 반대파. 이거 이제 금지에 대한 반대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때려야 한다는
그렇죠. 때리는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이 아이들을 때리지 말라는 이 금지에 대한 법을 반대하는 사람들이니까 때리는 파죠. 찬성. 때리는 파죠. 자, spanking teaches. 자, spanking이 아까 뭐였죠? 여기 나와있죠, 그림에. 이 어머니 보세요. 어, 매우 분노하셨죠. 자, spanking이 바로 엉덩이 궁디팡팡 하는 겁니다. 엉덩이 때리는 겁니다. 자, spanking teaches. 자, 이 엉덩이, 이 육체적인 그 physical punishment를 말하는 거죠. 육체적인 폭력은 children, 아이들로 하여금 how to control themselves. 그들 자신을 어떻게 통제해야 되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그죠? 너 안 하면 너 맞아. 막 이런 거. According to research. 자, 연구에 의하면 children, 아이들은 who are not able to control their behavior. 아, 이게 또 제한적이네. 자, 아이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이 누구야? Not able to control their behavior.
그들의 행동을 제어할 수 없는
자신들의 그죠? 그 막 분노 조절 장애 막 이런 거. <laughs> 그런 아이들이겠죠. 자기 자신의 행동을 컨트롤, 통제할 수 없는 아이들은 are not happy, 행복해하지 않습니다. With people around them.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행복해하지 않습니다. In fact, 사실은 they, 그들, 여기서 그들은 누굽니까?
그 위에
요거죠, 요거, 요거. 요겁니다. <clears throat> 요 친구들입니다. 자, will be unpleasant to be with. 그리고 어떻게 돼요? 같이 있기에는 to be with니까 같이 있기에는 unpleasant, 불쾌합니다. 그죠? 불쾌해질 겁니다. with니까. Therefore, 그러므로 such children may have difficulty making friends. 그러므로 그 아이들은 어떻게 됩니까? May have difficulty making friends. 매우 어렵습니다.
힘들다.
Making friends. 친구를 사귀기 매우 힘들어질 겁니다. 아마도죠. 아마도 may니까. For this reason, 이러한 이유 때문에 children need some kinds of discipline like physical punishment. 그럼으로써 이 아이들은 어떻게 해요? 필요로 해.
맞아야
Some kind of 몇몇 종류의 discipline이 뭐예요? 처벌입니다. 처벌. 훈육.
훈육입니다. 훈육. 훈육이 필요해. 야, 봐봐. 너 맞으니까 아프지. 네가 다른 애 때리면 너도 아파. 걔도 아파. 그러니까 때리지 마. 이런 식으로 가르쳐야 된다는 거죠. Physical punishment 같은 이런 육체적인 처벌이 필요로 합니다. 라는 내용입니다.